시편 오십팔 편입니다. 오십팔 편 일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주제가 뚜렷하죠. 통치자들아 하고 일 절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절에 통치자들아 또는 중간에 인자들아. 그런데 이것은 이제 히브리 시의 특성으로 전에도 여러 번 말을 한 것처럼 같은 문장 안에서는 같은 말을 쓰지 않는, 그래서 이 인자들, 우리가 인자 그러면 예수님이 떠오르는데 이제 구약이니까 예수님은 아니고 인자는 이제 사람의 아들이니까 사람이죠. 근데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통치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통치자들을 중간에는 인자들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일 절서 그러니까 이 오십팔 편 전체는 악한 권력이 만드는 이 어두운 세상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시이다라고 그 전체 주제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성경은 뭐 정의가 사라졌다고 느낄 때, 느껴질 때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 뭐 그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본문은 세 단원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일 절로 오 절, 이 통치자들의 불의에 대한 고발입니다. 그리고 육 절로 구 절은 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호소하는 내용이고, 십 절로 십일 절은 결말 또는 뭐 응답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먼저 일 절로 오 절은 이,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통치자들이 누구냐? 이 통치자라고 하면은 왕일 수도 있는데 들자가 붙었어요. 복수잖아요. 그래서 왕을 포함을 하겠지만 왕만을 말하는 건 아니고, 어, 그 일 절 하반절에 인자들아 하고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하는 걸 보니까 이들은 이제 재판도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 뭐 과거나 현재나 뭐 비슷하지만 왕이 됐던 대통령이 됐던 권력자의 통치 행위의 한 형태가 재판하고 연결이 되죠. 재판을 어떻게 하느냐. 어, 재판을 통해서, 재판을 하려면 일단 사람을 누군가를 잡아야 하고 또는 고소, 고발을 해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 모두 다 통치자들의 통치 행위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약을 보면은 이 통치하고 재판은 항상 같이 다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아마 문재인 씨도 그래서 뭐 사법개혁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하는 거겠죠. 어, 그런데 어, 수천 년 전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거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거의. 뭐 그거 성공한 하면은 이제 천국 정도 되겠죠. <laughs> 그, 그거 아마 성공 안 할 거예요. 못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구조, 조직, 이거를 움직이는 건 인간이라 인간이 안 변하면은 백 퍼센트 성공은 힘들어요. 과거보다 좀 나아지는 성공은 할 수 있겠죠. 전보다 나아졌다. 그거야 뭐 항상 가능한 것이고, 어, 이상적인 성공은 불가능한 거죠. 인간이 죄인인 것을 죄인임이 사라지지 않는 한. 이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어떤 구조 조직으로도 불가능해요. 근데 뭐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거 인정하지 않으니까, 아니 어제 제가 죄 설교를 하면서 이걸 빼놓고 설교를 했는데요. 죄에 대한 현대인들의 여러 견해를 서론에서 한참 했잖아요. 어, 현대인들은 구조와 조직을 죄라고 생각을 해요. 구조악이라는 말을 하는 거죠. 근데 뭐 일부분 맞아요. 구조 자체가 잘못돼서 구조개혁을 하면 좀 나, 좀 나아지는 것이지 완전히 나아지는 건 아닙니다. 조금 나아지는 거죠. 과거의 구조보다. 어, 근데 이 구조악이라는 것도 실은 인간 개인 개인이 죄를 가지고 있는 죄성 있는 존재인 것 빼버리면은 어, 그거 가지고 어, 참된 해결책은 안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어, 통치 행위에는 항상 구약의 재판 문제가 함께 따라온다. 그런데 그게 구약만이 아니라 신약, 오늘 이 시대도 이 재판, 사법, 뭐 사법하면 이제 여러 것이 다 포함되겠죠. 변호사, 검찰, 판사, 뭐 좀 더 넓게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이제 내치하고 관계되는 뭐 에, 그런 것인데 경찰도 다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일절이 말하는 겁니다. 이 통치 행위에 속한 자들은 항상 정의를 말해야 한다. 이게 만고불변의 원칙인 거죠. 그래서 역대 우리나라도 역대 정권이 정의를 내세우지 않은 정권은 하나도 없어요. 박정희, 뭐 이승만은 제가 모르겠고, 박정희서부터 전두환, 노태우, 무슨 뭐 김영삼, 김대중, 뭐 노무현, 문재인, 뭐 누구도, 박근혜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다 정의를 말을 했습니다. 다 정의를 말했는데 진짜 정의는 있었나요? <laughs> 글쎄요. 그건 이제 이거는 진짜 정의가 있었느냐 하는 것은 역사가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지. 우리가 역사가 심판한다는 말로 퉁치는데 그거 아주 사람 유혹하는 이야기입니다. 역사가 심판 안 해요. 한 적이 없어요, 역사 속에. 왜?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니까 역사의 심판은 불공정해요. 하나님의 심판만 공정해요. 자, 어쨌든 통치자들아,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하거늘 이게 의무단 말이죠. 말을 해야 하는 거죠. 근데 말을 정의로 하고 실천을 못하는 것이 문제인데 말조차도 정의를 말하지 않는다면, 이건 이제 그거는 출발부터 이미 불의를 작심한 거죠. 어쨌든 정해야 말을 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하나님께서 이 통치자들을 성경 다른 곳에서는 통치자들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세우신 통치자는 다 의롭고 선하고 올바른 통치자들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제가 퉁친다는 말 또 써야 되겠는데, 하나님이 세운 통치자다, 하나님이 세운 권력이다 라는 말로 또 퉁치려고 그래요. 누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이 세운 권력이라고 해서 다 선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웠지만 악한 권력이 많아요. 하나님의 허용이, 뭐 허용적 작정이라고 그렇게 신학에서는 표현도 하는데, 어, 하나님이 허용했다고 그래서 악한 자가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 구약에도 뭐 예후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근데 그 예후가 아합을 쳐서 멸망을 시켰어도 본인 자신은 악한 정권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걸로 모든 걸 무마하려고 하는 태도는 잘못된 태도다. 이 기독교인들이 그런 함정에 빠져요. 오늘 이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통치자들아 했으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허용하, 적어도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세우지 않았을더라도 소극적으로 허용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잠잠하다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 책임이에요? 하나님 책임입니까? 하나님이 세워서? 아니면 하나님이 안 세웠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어, 너희가 올바르게 판단해야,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그러니까 정의와 판결은 또 같이, 통치, 인자, 정의, 판결은 이렇게 묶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통치자들이 정의를 말하는데 정의의 핵심 중에 하나가 이 올바른 판결하고 어, 관련이 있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권세를 주신 목적이 정의를 위한 것이고 그것이 판결과 관계가 있다. 그리고는 이 절, 아직도 너희가 중심의 악을 행하며, 그러니까 문제는 사람의 중심인 거죠. 겉으로 드러난 말과 행동과 이런 거에 제가 언행심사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언행의 그 핵심은 중, 심사, 중심, 마음에 있는 거죠. 이 마음이 악을 행하며, 너희 중심의 악을 행하며, 이게 이제 마음이 안 변하면 아무리 구조를 바꾸고 아무리 겉으로 뭐 말을 뭐 정의를 부르지 뭐 정의 사회를 이야기를 해도 중심이 틀려 먹었으면은 그게 불가능한 거죠. 이 중심에 뭐가 있어요? 중심에 악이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중심이 죄로 물들어 있는 거예요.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폭력도 그저 통치자들인데 눈 감아주고, 어떻게 보면은 이 폭력을 뒤에서 통치자가 교묘하게 이용해 먹는 거죠. 그래서 이 일, 이 절이 이제 악한 정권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어, 있습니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어, 멀어, 멀어졌습니다. 멀자가 맞죠? 저 눈이, <laughs> 아, 새벽에는 눈이 좀 그래요. 어, 멀어져, 떨어졌으미요가 아니죠. 멀어졌으미요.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태생적인 것, 본, 본성적인 것이다. 그런 거죠. 인간의 악이라는 것이, 그죠? 어쩌다 보니까 친구 잘못 만나서 악의 길로 간 것이 아니라 친구를 만난 것이 그 속에 있는 악에 대해서 말하자면은 불꽃을, 그, 그 성냥불을 그어댄 것이 된 거죠. 그랬을 뿐이지 그 속에 악이 없으면 악한 친구를 만난다고 그래서 악의 길로 가는 건 아니다 말이죠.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이미 어, 곁길로 가고 거짓이 그 속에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 오 절은 독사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그들은 독사의 뱀, 도, 어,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어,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이게 결국 그들이 독 품은 뱀, 독사죠. 독사 같은데 어떤 독사냐면은 남의 말, 이 남의 말이 그 귀를 막은 귀머거리, 누구의 말을 귀 막고 있느냐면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는, 그 백성들의 말 이면에, 우리나라 옛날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민심이 천심이다 그런 말 많이 했잖아요. 요즘은 그런 말 잘 안 쓰더만요. 근데 민심이, 민심이 천심이다 하는 것처럼 이 백성들의 말 이 배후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근데 그것에 귀를 막은 독사 같다. 그러니까 안 듣는다는 거죠. 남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특히 백성의 말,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 거죠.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이 술사에 홀리는 소리라는 것이 이제 뱀 놓고 피리 불면은 인도 같은 데서 막 춤추는 것처럼 그렇게 해도 뱀이 꼼짝도 안 한다는 거죠. 어, 요술도 따르지 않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자기, 자기 주관대로만 밀어붙이는 그런 독사 같은 정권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단이에요. 이런 통치자들이 통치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그 백성들, 그 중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놓고 보니까 사실은 이 일 절로 오 절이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 그대로 있었던 실제의 일이고, 뭐 지금도 미얀마 같은 데서도 <laughs> 제가 페이스북을 잘 한다고, 잘 하기보다도 이렇게 페이스북을 하는데, 페이스북 말고 다른 것은 거의 안 씁니다. 카톡은 이제 우리 교회 뭐 그런 소식 전하고 주고받는 그런 용으로 쓰고, 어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것은 저는 안 해요. 어, 귀찮으니까. <laughs> 페이스북은 그래도 열어놔야 하니까. 페이스북이 참 좋은 것은 외국에 있는 사람하고도 당장 그걸 통해서 금방금방 연락이 잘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페이스북, 제 페이스북에 특징이 하나가 생겼어요. 계속 미얀마 사람들이 친구 신청이 와. 한 사람 받아줬더니 계속 와요. 근데 저는 이제 미얀마 사람들 친구 신청을 하는데 이게 불교도인지 크리스찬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쭉 살펴보고 하나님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이런 거 있는 사람만 받아준다든지, 아니면은 박정덕 어, 선교사하고 친구 맺은 사람을 받아준다든지, 아니면은 그 제가 가서 강의하는 거기에 나온 제가 아는 사람하고 친구 맺기가 되고 또 신앙 이야기를 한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주는데, 계속 하루에도 여러 명씩 어, 그런 저기가 와요. 왜, 왜 그럴까요? 그 전에는 뭐 전혀 그런 일이 없었는데 최근 한 달 동안 계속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지금 미얀마 사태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어딘가 외부 세계에 기대고 싶고 하소연하고 싶고 이제 뭐 그런 거죠. 계속 그러면 이제 친구를 받아주면은요, 계속해서 촬영한 사진을 계속 보내줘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어렵다는 건데, 이게 일 절로 오 절 상황하고 딱 연결돼 있는 거죠. 뭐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귀머거리 독사 같고, 그리고 함부로 사람들을 체포하고 죽이고 재판을 해서 감옥에 넘기고, 뭐 이번에도 또 뭐 누군가를 체포해 갔는데 체포당한 그 다음 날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 그게 이제 일 절로 오 절이에요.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까? 육 절로 구 절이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이 육 절로 구 절은 그 특징이 무엇 무엇 하소서, 무엇 무엇 갖게 하소서라고 하는 문구가 계속해서 어, 등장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무엇 무엇 하소서 그러죠. 이게 기도 문구잖아요. 하소연하는 거, 호소하는 문구고요. 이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폭력과 그런 독사의 독과 같이 또 나면서부터 그렇게 악한 길로 달려가는 그런 그 태생적인 악인들이 통치하는 그런 어, 상황 속에서도 어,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할 때 한 가지 답이 있다면 하나님을 어, 의지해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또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게 육 절로 구 절의 메시지예요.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확실한 무기가 있고 힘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특징이 뭐냐? 절망이 없다예요. 하나님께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절망하는 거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 안 바뀌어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군부 독재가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어 뭐 무슨 보수 기독교가 무슨 뭐 어 정권에 뭐 빌붙어서 뭐를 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러나 군부 독재가 계속되는 우리나라 정치 상황 속에서 개신교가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기존 신앙을 갖고 있던 사람이 절망해버려서 기독교를 떠난 사람이 있고, 특히 이제 학생운동이 뭐 하던 사람들이 반대의 경우도 많았어요. 어, 신앙 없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믿음 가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결국은 하나님을 참되게 믿고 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좌절 절망하지 않는다. 낙심에, 낙심을 잠시 할 수 있지만 낙심에 빠져 넘어져서 아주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경우는 없다. 목사님 있잖아요. 현실 속으로 있어 보이지만 그건 참된 신앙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전제는 참된 하나님을 참되게 믿고 기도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뭐 설 믿고 그냥 대충 한번 믿어보는 정도의 신앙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자, 어쨌든 이 육 절로 구 절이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저히 인간이 할 수 없는 저 통치자들을 그 이를 꺾고 어, 그들이 마치 젊은 사자같이 그렇게 막, 젊은 사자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늙은 사자는 힘이 없어서 뭘 먹으려고도 안 하는데 젊은 사자니까 뭐 그냥 막 탁 치는 대로 잡아 먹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입을 쩍 벌리고. 근데 그 어금니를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꺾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여 꺾어주십시오. 하나님은 하신다는 걸 믿는 거죠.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면, 저들이 노도처럼 밀려들지만 그 깊이 흐르는 물은 조금 있으면 썰물처럼 싹 빠져버리고 말라버리는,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 화살을 꺾어주시고 소멸하는 달팽이, 왜 달팽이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 보지 못함 같이, 참 이 표현들이, 이 표현들을 다 다양하게 했지만 그, 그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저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저들을 꺾어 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계속 화살, 달팽이, 햇, 뭐 어린 아이, 젊은 사자, 급히 흐르는 물, 이런 것들을 등장시켜서 하나님이 해달라는 이야기를 계속하는 겁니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이게 참 이런 표현을 기도 중에 했을까요? 기도할 때는 이런, 이런 문구들을 못 써요. 아니 지금 기도하는데 뭐 아름다운 문구들을 가지고 이게 기도할 때는 그냥 주여 주여 하고 막 나오는 대로 말을 하지, 급한 사람이 기도를 아름답게 못합니다. 어, 아마 전에도 말한 것처럼 어, 상황 속에서 기도는 이렇게 안 했을지 몰라도 상황 끝나고 그것을 문구로 글로 적을 때 아마 이렇게 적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뭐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뭐 무슨 생나무 불 붙는 나무, 이게 불 떼보지 않은 사람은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생나무 잘 안 타요. 연기만 계속 나고, 아니면은 불 붙는 나무 확확 막 불이 붙어, 이 불 붙는 나무에는 연기가 잘 안 나옵니다. 어, 그러든지 이것이든지 저것이든지 강한 바람이 불으면 그냥 확, 그 약한 바람이 불면은요 불꽃을 이렇게 일으켜주지만 강한 바람이 불면은 그냥 휩쓸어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육 절로 구 절은 하나하나 해석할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아, 성도는 기도하는 것이 무기다. 왜? 하나님께서 통치자시니까, 진정한 통치자이시니까 그렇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 절, 세 번째 단원 십 절로 십일 절에 이제 일종의 응답을 말을 해요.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그러는데, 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는 이 상황, 어, 이거는 누가 하시는 일일까? 의인이, 의인이 봤습니다. 뭘 악인이 보, 누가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인간 중에 누가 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에후 같은 인간을 세우셔서 하셨다 해도 그것은 에후가 아니라 하나님인 거죠. 그러니까 인간을 세워서 하던, 환경을 바꿔서 말, 어, 하던, 뭐 상황을 역전시키던, 뭐가 어떻게 됐든지 그 배후에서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 씻으리로다. 그러니까 악인이 지금 피를 흘리고 이제 심판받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에게 응답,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의인이라고 하는 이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응답은 의인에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불의한 권세자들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도 진정한 통치자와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게 누구냐? 그게 의인이고, 이제 신약으로 오면은 그게 성도입니다. 이 성도 이꼴 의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의인이, 성도가 하나님의 그런 통치와 심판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의인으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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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 의인으로 불리워지는 것과 의인으로 사는 건 다른 거예요. 의인으로 불리워지는 걸 칭의라고 하거든요. 의롭다 하신 거죠. 의롭다 함을 얻은 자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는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거죠. 시편 일 편이 말하는 것처럼 이 본문에서 악한 통치자들, 귀머거리 독사 같은 자들이 판을 치는, 젊은 사자가 이빨 드러내고 막 으르렁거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가 의인입니다. 그래서 그 의인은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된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기뻐하는 날이 오는 거죠. 십 절. 그리고 십일 절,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하나님이 갚으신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말을 합니다. 우리는 이거를 믿기에 끝까지 의인된 삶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의인된 삶의 특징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편에는 악인의 꾀를 쫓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땅에서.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셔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무관심하다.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신을 믿긴 믿는데 이 세상의 상황에 관여치 않는 신을 믿는 종교가 뭔 줄 아세요? 그게 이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슬람이 믿는 알라라는 신은 천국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게 참 이상한 신인 거죠. 그래서 이슬람이 기독교하고 뿌리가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이슬람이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건 사실이, 사실이나 같은 게 아닙니다. 자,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늘에 가만히 보좌에 앉아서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라 땅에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이 세상에 관여하시는 분입니다. 섭리, 통치, 역사, 인도하시는 분이신 거죠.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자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은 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를 말로도 하고 마음으로도 믿고 그걸 믿기에 의인의 삶을 살고, 이게 십 절로 십일 절이에요.
그런 사람을 사람이 기뻐하게 하시고 심판을 목격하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십 절로 십일 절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시 결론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어디서 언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느냐? 정의를 말도 하지 않는 불의한 세상 속에서 그래야 된다. 귀머거리 독사들이 득실거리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좌절하지 않고, 통치자들은 귀를 막았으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막지 않으신다. 이거를 믿는 것이 신자의 삶이고 우리들의 자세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실천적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안, 평안한 삶의 상황뿐만이 아니라 그렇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고 섭리하신다. 의인이 기뻐하는 그런 날을 예비하고 계신다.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어, 악한 자들이 정의를 말하지 않고 올바른 판결을 굽게 하며 악과 폭력이 횡행하고 마치 귀를 막은 독사 같으며 또 젊은 사자가 입을 벌려 어, 먹으려고 하는 그런 환경에 처하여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믿는 자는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심판하심을 믿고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어, 불의한 권세자들이 판치는 세상 속에서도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의 날을 주시고 갚음의 날을 주시고 심판하시는 심판의 날을 예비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인도하시며, 특별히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미얀마에 응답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불의한 정권이 세워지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어, 사람들을 편케 하는 그런 정권으로 교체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받지 않게 하시고 핍박이 있을지라도 복음이 불일 듯 일어나는 놀라운 열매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통치자이신 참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날이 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